<clears throat> 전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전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분복, 문자 그대로는 나누어진 복이라는 의미로 그 사람이 타고난 복을 말하죠. 사람이 타고난 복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칠기삼이라고, 운칠기삼이라고 사람의 행운이 칠십 퍼센트고 그 사람의 기술과 능력이 삼십 퍼센트라고 말하지만 요즘 제 생각에는 운칠복삼입니다. 결국은 그 사람의 운과 복이 그 사람의 전체 운명을 결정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노력해서 가지게 되는 그 사람의 기술과 재능, 능력은 모든 사람이 거의 똑같아서 모든 사람이 똑같이 노력하고 힘쓰는 경우 대동소이합니다. 결국 그 사람의 운과 복이 그 사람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하지도 않는 것도 아니고 노력의 필요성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지만 똑같은 기술과 능력을 갖추는 것이 기본 전제입니다. 노력하고 수고하여 다른 사람들과 같은 능력과 기술을 갖춘 후에는 하나님의 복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가 말하죠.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오 장 십팔 절인데요. 전도서 오 장 십팔 절인데요. 수고하고 애쓰지만 그 가운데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분복이라는 것입니다. 즐거울 낙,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즐거움이 없는 수고와 애씀이 얼마나 불행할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신이 타고난 복을 알고 그것을 누리며 즐길 수 있는 것이 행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라고 오 장 십구 절 전반절에서, 전발절에서 말하는데 능히 누리게 하시며 라는 표현이 가슴에 와닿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누리게 하셔야 누릴 수 있습니다. 누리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셔서 그 사람의 분복이 되게 하셨지만 누리는 사람이 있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주 소유, 소유하는 것을 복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소유하지 않고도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 필리핀에서 자주 보게 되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집주인은 아침부터 출근하여 일하는데 집을 지키는 하인들은 청소한 후에 집안에서 쉬며 놀더라는 것입니다. 주인보다 더 평안, 편한 생활을 하더라는 것이죠. 그러니 무엇이든 누리는 복이 소유하는 복보다 더 낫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집은 주인의 소유지만 누리는 것은 그 집에 거하는 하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어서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라는 표현이 어쩜 이율배반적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수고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즐거움을 위해서는 수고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전거를 타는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자전거를 탈 수 있기까지의 노력이 필요하죠. 스키나 수영도 즐길 수 있기 위해서는 그것을 배우는 수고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수고의 과정을 겪은 사람만이 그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씀이 실감납니다. 그것이 그의 분복이라는 말이 실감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능히 누리게 하시며라는 말씀이 기억할 만합니다. 그 이상의 즐거움이 무엇일까요? 그 이상의 복이 무엇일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누린다는 말씀을 좋아했습니다. 영어 단어가 무엇일까 하고 찾아보니 enjoy라는 단어가 그 의미라는 것을 알고 누리는 삶을 추구해왔습니다. 즐기는 삶이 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즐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의 하나님의 분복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누릴 수 있는 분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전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